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이제 헤카타에서 작년에 이어 이제 한치 낚시대회를 진행을 합니다. 올해는 이제 한조 크리에이티브랑 이제 콜라보로 이제 진행을 하는데요. 이제 개최 날짜는 유월 칠일 금요일 날 이제 개최가 되고요. 이제 간단하게 이제 참가 신청에 대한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켓 오픈 날짜는 일 차와 이 차로 이제 나누어지는데요. 삼월 구일 토요일 열두 시, 삼월 십일일 월요일 열두 시 이렇게 매진될 때까지 오픈이 되고요. 티켓 수량은 총 백오십 개입니다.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고, 작년 같은 경우 일 분 안에 마감이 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미리미리 참가 신청하는 방법들 미리 숙지하셔갖고 좀 빠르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티켓 구매가 이제 확정이 되면 이제 입금을 해야 되는데요. 삼월 십일 일요일 밤 열두 시까지 입금을 하지 않게 되면은 자동으로 취소 처리가 됩니다. 사전에 입금을 또 먼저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입금을 미리 하셔도 티켓 구매는 이제 성공하지 못하시면은 환불 처리가 되니까요. 번거로운 상황이 발생될 수 있으니까 티켓 구매를 이제 성공하신 분들 한해서 입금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사이트에서 이제 티켓을 이제 구매하는 방법을 좀 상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네이버에 헤카타를 치십시오. 그럼 이제 공식 홈페이지를 이제 클릭을 하시고, 상단 왼쪽에 이제 메뉴바가 있습니다. 거기서 클릭을 하시고, 두 번째 이제 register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회원 가입을 하십시오. 뭐 기존에 회원 가입하신 분들도 계시고, 아이디가 없다고 하시면 이제 회원 가입을 하셔갖고 쭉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등록을 하시고 로그인을 이제 진행을 합니다. 이제 회원 가입을 하고 로그인 후에 이제 좌측 상단에 또 my page를 이제 들어가셔갖고 메뉴바를 들어가신 다음에 이제 my page 네 번째 메뉴바를 클릭을 하십시오. 그런 다음에 이제 배송 주소록 관리라고 있습니다. 배송 주소록 관리, 요 매-, 마지막에 핸드폰도 똑같이 메뉴바가 있을 겁니다. 어드레스 배송 주소록 관리를 이제 클릭하신 다음에 미리 주소를 등록을 해야 됩니다. 배송 지명, 뭐 경기도면 경기도, 배송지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필수 항목 있죠? 여기 별표되어 있는 이제 필수 항목은 등록을 다 하시고, 그리고 기-, 기본 배송으로 이제 저장을 클릭한 다음에 등록. 이제 배송지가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이제 티켓팅을 하는데 이제 삼월 구일 날 낮 열두 시에 이렇게 이제 창이 하나가 오픈이 될 겁니다. 창이 오픈이 되면 이 창을 이제 클릭을 하시고 참가 신청하는 방법이 이렇게 자-, 상세하게 또 기재가 돼 있고요. 지금 이 영상을 좀 숙지했다가 바로 이제 창이 오픈되면 바로 구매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참가자명 기입을 하시고 입금자랑 이제 동일하게 하셔야 됩니다. 생년월일도 필수로 입력을 해주시고 핸드폰도 성별, 티셔츠와 이제 애기를 나눠주는데요. 이제 티셔츠를 사이즈를 이제 입력을 해야 됩니다. 티켓은 이제 환불이 이제 불가하다는 것을 이제 마지막에 동의를 하시고 지금 구매를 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이 창은 테스트 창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고요. 페이지가 이렇게 이동을 하면 이 페이지에서 이제 한 번 더 정보를 확인한 다음에 배송 정보지를 미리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주소를 이제 입력하는 이제 번거로움이 적어져요. 그래서 미리 이거를 써놓으신 분들이 아무래도 티켓 구매하는데 좀 유리하겠죠. 결제 수단 정보도 이제 클릭을 하고 무통장 입금 클릭한 다음에 구매를 진행하겠다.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이제 주문이 완료됐다고 뜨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티켓 구매를 이제 성공한 겁니다. 이번 대회는 헤카타와 한조가 콜라보로 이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대회 규모도 상당히 크고 많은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영상 이제 참조하셔갖고 미리미리 준비하셨다가 티켓 구매에 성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의 모든 낚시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헤카타ヤリイカ釣り大会チャンピオンの八木かな子です。今年もジンヘでヤリイカ釣りの大会が開かれると聞きました。今回はヘカタと한조クリエイティブが合同で開催するそうで、昨年よりもさらにパワーアップした大会になること間違いなしです。今年も韓国の皆さんと一緒に釣りができるのを楽しみにしています。会場でお会いしましょう。ファイティン。バイバイ。